예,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프로젝트 호스피탈을 계속 이어서 해볼 건데요. 자, 화면에 좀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자, 이거 한글화가 됐죠? 자, 스팀에 보니까 그 어떤 능력자분들이 그 영어로 어렵게 플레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글 패치를 아주 친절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지금 이게 100% 한글화는 아니고 그 중간 버전이 지금 공개가 돼가지고 그걸 지금 적용시켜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일부 거의 인터페이스는 대부분 그 한글화가 된 것 같은데 아직 이제 병명 같은 거 있죠? 증상명 그런 것들이 아직 미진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한 대충 보니까 한 60%에서 70% 정도? 그 정도는 되지 않았나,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제가 튜토리얼을 한번 해봤는데, 아, 이거 아니지. 튜토리얼을 했었는데 영어로 플레이하다 보니까 제가 막 빠뜨리고 잘 이제 해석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빠뜨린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설명도 제대로 못한 것 같고, 그래서 한글로 이제 패치가 된 그 김에 한번 튜토리얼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한글로. 자, 시작을 해볼게요. 튜토리얼 1. 기초적 진단과 한글 환자 치료에 대하여 배워봅시다. 자, 기초적 진단. 자, 안녕하세요 원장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도움이 필요하니까 도와달라고 하네요. 내가 뭐 훌륭한 의사라고 이제 아부까지 하면서, 자, 저희 병원은 몇 가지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환자를 몇 명 봐주실 수 있을까요? 자, 환자를 치료 좀 해달라고 하네요. 자, 무슨 일들이 벌어지는지 알고 있는데, 마우스 휠을 이용해서 이렇게 확대하고 축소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네. 자, 벽 시야를 가리고 있네요. 화면 아래 원하는 그 벽 모드로 변경해 보세요. 이걸 누르니까 벽이 없어지고, 자, 벽이 생기고 다시 벽이 없어지고, 자, 환자 진료실 안에 있는 그 환자를 클릭해 보려네. 환자 여기 환자고 여기 의사죠. 자, 환자 클릭하니까 환자 정보창, 이 환자 정보창은 환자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합니다. 자, 여기 환자에 대한 의료 행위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증상 같은 것도 보고 진단도 내리고 처방도 내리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정보창 제일 오른편에 당신이 골랐던 6명의 인물 이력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 자, 의사고 요건 환자. 이걸로 이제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정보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의사에 대한 정보, 환자에 대한 정보. 자, 인물의 초상화를 클릭할 경우 그 인물의 위치로 화면이 이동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환자가 있는 그 위치로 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설명이죠. 이렇게. 자, 환자를 담당할 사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직원에게 맡기거나 아니면 당신이 직접 맡을 수 있습니다. 이 환자를 맡아보세요. 자, 이거 지금 플레이어가 담당함이라고 되어 있죠. 플레이어가 담당함. 그 의사, 내가 이 플레이어가 담당함이라고 되어 있으면 내가 직접 이 환자를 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환자의 개인 데이터와 정보창 상단, 여기 상단, 여기 보면은 개인 데이터와 배정된 과를 확인하세요. 오른쪽 욕구 패널에서 만족도를 나타내며 바로 아래에 있는 해당 인물의 특성, 기벽을 표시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과거든. 응급 뭐 무슨 과더라고요. 응급 조치할 수 있는 그런 과. 자, 여기는 이제 개인 뭐 정보, 이 환자에 대한 정보, 직업이 뭐고, 보험 없음이네. 자, 요금, 이제 병원비, 그리고 이제 요금 만족도, 지금 뭐 배고픈지 아니면 화장실이 가고 싶은지 이런 것들, 불편함, 한글로 다 설명이 되겠죠 지금. 만족도, 편안함, 조금 기다림, 뭐 능숙한 처방, 뭐 기다림 같은 거는 이 의자 같은 게 없어가지고 서서 기다리거나 하면 이제 만족도가 내려가고, 배고픔이나 이제 화장실 같은 것들, 용변 같은 것들은 이 화장실이 없을 때 내려가겠죠. 자동 판매기 하나 놔줘야 되고, 그래서 화장실 놔줘야 되고. 자, 특성, 기벽, 뭐 그런 것들. 네. 다음은 알려진 증상을 바탕으로 진단 가능한 모든 진단명을 보여줍니다. 이는 가능성이 높은 순서로 정렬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진단명을 선택하면 최종 진단이 내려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순서가 이게 54%고 이게 48%죠. 이 순서대로 가능성이 높은 순서대로 이렇게 정렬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이거가 이제 알레르기성 질환, 감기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 거죠. 나중에 이제 100%가 될 때까지 계속 검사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밑에는 증상이죠. 증상. 다음으로 증상 패널은 숨겨진 증상 수와 알려진 증상들을 보여줍니다. 왼쪽에서 해당 환자의 주치의를 볼 수 있습니다.
주치의, 이제 담당 의사가 얘죠. 예. 이 환자에 대한 담당 의사가 얘라는 걸 이제 여기서 보여주는 거고, 현재 증상이죠. 현재 증상. 자, 재채기 있고, 피로 있고, 비폐색이라는 병이 있고, 이건 뭐 코에 관련된 그런 증상인가 봐요. 숨겨진 증상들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죠. 이건 아직 알 수가 없어. 이거를 알아내야지만 이제 이거 100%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이제 증상들을 알기 위해서 밑에서 이제 검사를 하겠죠. 자, 다음. 자, 여기서는 검사 패널이죠. 검사 패널, 검사 수단, 가능한 검사 수단, 그리고 지금 활성화된 검사 수단. 어떤 검사를 해서 지금 그 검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검사 패널에서는 숨겨진 증상을 알아내기 위한 검사 수단을 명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피부 반응 검사를 시도해 봅시다. 숨겨진 증상을 충분히 찾으면 단 하나의 진단명이 남게 됩니다. 요거 이제 진단명이 하나만 남게 된다는 거죠. 이거 검사를 해가지고 하면. 자, 여기서 피부 반응 검사라는 건데, 요거 skin allergy test. 나중에 이제 한글화가 되겠죠. 나중에는. 이거 이제 아직 100%가 아니라서. 자, skin allergy test 클릭을 해서 하면은 검사 패널에서는 숨겨진 증상을 알아내기 위한 검사 수단을 명령할 수 있습니다.
Ronyel,
그러면 피부 반응 검사 했던 거잖아. 자, 이제 검사를 하러 가죠.
Ronyedana, Ronyedana,
알레르기 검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한글화가 보니까 이게 나온 지, 이 게임이 나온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됐는데 그 기간에 비해서는 상당히 진척이 많이 됐더라고요. 한 60%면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해주셨어요. 고마운 분들이.
Kunkarama.
자, 검사 끝나서 이제 옷 입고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깜빡깜빡거리죠, 지금. 진행 중이라고. 녹색으로, 황토색으로 좀 나와 있고, 요거는 완료된 거는 이제 녹색으로 나오고, 완료가 되니까 이제 녹색으로 됐죠. 이거 skin allergy test도. 자, 검사를 하고 나니까 이제 알레르기 질환이라고 이렇게 100%가 됐죠. 당신은 완료된 검사 수단을 통해 밝혀진 증상이 초록색으로 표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 초록색 요거. 이제 단 하나 남아있는 진단명을 고르러 넘어갑시다. 자, 이걸 고르러 넘어가자고. 자, 고릅시다. 골랐죠? 이제 아무런, 이제 이거 최종 진단이죠. 저기 최종 진단. 최종 진단으로 넘긴 거예요, 이제.
확진을 한 거죠. 확진. 자, 이제 아무런 문제 없이 환자를 치료할 일만 남았습니다. 선택한 진단명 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현재 진단에 대한 치료 수단을 볼 수 있는 tooltip이 나타날 것입니다. 자, 이제 치료 수단을 골라봅시다. 자, 여기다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맨 밑에 보면 항히스타민제 저런 약을 처방을 해줘야 된다고 그러죠. 항히스타민제. 자, 여기 있죠. 가능한 치료 수단, 활성화된 치료 수단인데, 자, 가능한 치료 수단에서 항히스타민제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활성화된 치료 수단으로 넘기면 지금 이제 치료 중이라고 이렇게 또 깜빡거리죠. 황토색으로. 나중에 이것도 치료가 다 끝나면 이제 녹색으로 변하겠죠. 자, 잘하셨습니다. 첫 환자를 치료하셨군요. 선택한 치료 수단에 따라서 환자가 완치되거나 새로운 증상을 가지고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치료를 해줬는데 완치가 돼서 갈 수도 있고 나중에 다시 돌아올 수가 있어요. 이 환자가 완치가 안 됐다, 재발했다, 뭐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 설명이죠. 자, 다음. 자, 두 번째 환자를 한번 돕기 위해서 가보자고. 우리 다음 환자가 여기 있군요. 진찰실에 앉아있는 환자를 클릭해 보세요. 자, 이 환자. 몇 가지 검사 수단을 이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셨나요? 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이나 장비가 필요합니다. 자, 이거 지금 선택할 수 없다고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다고 라는 건데, 여기 밑에 가능한 검사 수단이 엑스레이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선택이 안 돼요. 버튼이 없죠. 지금 까만색으로 돼가지고 지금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밑에 보면, 설명 밑에 보면은 이용 불가 사유가 의료 기술자 이용 불가. 자, 이게 이제 엑스레이가 없어서 검사를 못 한다는 얘기죠. 자, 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이나 장비가 필요합니다. 회색 아이콘 위로 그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무엇이 필요한지 알려주는 tooltip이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 엑스레이를 운용하기 위한 방과 의료 기술자가 없군요. 자, 여기다 갖다 대면 뭐가 필요한지 그거 설명이죠. 그 설명입니다. 자, 다음. 게임 안에는 확인 가능한 여러 tooltip이 있으며 각 아이콘이나 카테고리들의 추가적인 정보들을 알려줍니다. 자, 그러면 필요한 부분을 고쳐보겠습니다. 자, 다음 눌러서 보면은 여기 이제 엑스레이가 들어왔죠? 엑스레이가 들어오고 기술자, 여기 엑스레이를 다룰 수 있는 기술자, 간호사, 간호사는 아니지, 얘가 이제 기술자예요. 기술자. 이 기계들을 다룰 수 있는 기술자.
자, 갖춰졌습니다. 환자 정보창을 다시 열면 이제 해당 검사 수단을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얘를 클릭을 하면 이제 엑스레이를 찍을 수가 있죠. 녹색으로 버튼으로 지금 만들어졌죠. 이 엑스레이가 들어와서, 자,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 봅시다. 계속해서 환자에 대한 그 보고를 받고 싶다면 환자를 직접 담당하세요. 선택 가능한 모드를 사이에 마찬가지로 모드들 사이에 마찬가지로 해당 아이콘이 있을 것입니다. 자, 플레이어가 담당함 선택이 되어 있죠. <clears throat> 이 환자는 당신이 직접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플레이어가 담당함. 정보창은 오른쪽 상단 X 버튼으로 닫을 수 있습니다. 자, 정보창은 이걸로 닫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닫을 수가 있고, 이 환자를 다시 보고 싶으면 여기 이걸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환자를 직접 클릭해도 되고. 자, 이렇게. 이번 검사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화면 하단의 중앙 시간 패널에서 시간을 빠르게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눌러서 시간을 빠르게, 자, 엑스레이 찍으러 가죠. 자, 이제 저걸 찍고 나면은, 자, 엑스레이를 찍고 나니까 이제 그 요거, 이게 척추측만증이었죠. 척추측만증이라는 병인데, 이제 이게 지금 100%로 좀 선택이 됐죠. 자, 이거를, 자, 팝업 알림창, 여기 왼쪽에 보면 로그로 보여줄 것인가, 자, 팝업으로 보여줄 것인가, 이렇게 팝업으로 띄울 것인가, 아니면 그냥 로그로 밑에다가 계속 쌓아둘 것인가 라는 거죠. 계속 일일이 이렇게 확인하기 귀찮은 것들은 로그로 놓으면 되겠죠. 자, 그 설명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즐겨찾기 한 환자의 샘플 시험 검사에서 새로운 증상을 밝혀냈습니다. 이런 질병, 자, 척추측만증. 자, 확인 버튼을 누르면 알림창을 닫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닫았죠? 자, 이걸 열면 다시 로그를 볼 수 있다라는 설명.
자, 엑스레이 검사를 해가지고 이제 그 진단명이 100% 확률의 진단명을 찾을 수 있다는 그 설명이죠. 이거 100%. 자, 이것도 아까 설명을 드린 건데, 자, 플레이어가 담당함, 의사에게 직접 맡김, 뭐 그런 거. 환자 5명을 치료하세요. 이제 얘는 이제 그 치료가 된 거고, 이거는 치료를 어떻게 해줘야 돼? 운동. 자, 운동도 있고, 이런 증상들 있죠. 이거는 이제 이 최종 진단에 대한 처방을 운동을 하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준 거고, 처방을 해준 거고, 이런 증상들, 뭐 아파가지고 배가 아프니까 진통제를 좀 놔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추가적인 처방도 내려줄 수가 있어요. 이 약을 먹으면서 운동도 하세요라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뭐야, 근육, 근력 저하, 근력 저하도 요 NSA 어쩌고저쩌고 하는 약, 이것도 같이 이렇게 처방을 해주면 되는 거죠. 예, 이제 처방을 해서 이제 화장실 가서 기다리고, 이제 다음 환자들 4명을 치료하라고 하네요. 4명. 자, 다음 환자 들어오고, 이제 그냥 얘네들은 이 환자만 내가 직접 치료하고, 얘네들은 그냥 의사가 주치의가 담당함이라고 돼 있죠. 그냥 맡겨볼게요. 어떻게 치료하는지. 자, 인터뷰를 하고 있고, 자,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점점 증상들이 나오죠. 그 다음에 복부, 배를 한번 만져보고, 배 한번 만져보고, 그 다음에 신체검사도 해보고, 신체검사 이렇게 해보니까 또 이런 병이 나왔네요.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이거 뭐 항바이러스제, 바이러스성 질환인가 봐요. 바이러스성 질환. 맨 밑에 보면 그 처방이 항바이러스제라고 나와 있죠. 요거 항바이러스제 지금 벌써 처방을 해줬네. 그 다음에 건위제라는 것도 줬죠. 약. 얘 보면은 이 건위제 오바이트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건위제라는 것도 같이 처방을 해줬어요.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가네. 이 검사의 그 정확도 있죠. 그 중간 레벨로 검사를 할 거냐, 아니면 정확하게 검사를 아주 정확하게 100% 정확하게 검사를 할 거냐, 그 옵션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중간 정도로 돼 있어가지고 아마 이런 것들은 그냥 넘기는 것 같아.
자, 처방을 내려주고 얘는 보내고. 자, 두 번째 환자. 아까 그 환자네. 내가 담당했던 그. 자, 이렇게 처방을 해줬죠. 자, 두 명 치료했고, 얘 유튜브 보나 본데? 얘는 보내야지. 얘는 이제 치료가 됐으니까 여기 치료된 환자 집에 보내기. 요거 눌러서 내가 플레이어가 담당한 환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직접 집에 보내야 돼요. 치료가 다 끝났어도. 안 그러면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세요. 이렇게 이제 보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환자. 얘도 이제 척추측만증 같은데, 아, 예, 아, 예, 아, 얘다. 자, 압통. 여기, 이건 한글로 돼 있네. 압통은 영향을 받은 부분은 접촉했을 때 통증이 어쩌고저쩌고. 자, 항바이러스. 얘도 바이러스성 질환이네. 자, 가시고. <clears throat> 자, 마지막 환자죠. 얘는 뭐 피로하고 불면증 있고. 자, 복부를 한번 만져보고. 이게 무슨 검사야. 어쨌든. 자, 수면제. 아, 얘 불면증인가 보다. 불면증. 수면제하고 이제 휴식. 자, 이렇게 처방을 해줬네. 자, 멋지게 해놓으셨군요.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이제부터 저희가 맡겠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원장님을 필요로 할 것 같네요. 자, 다음. 첫 번째 튜토리얼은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